소개해 주려고 켰습니다. 여기는 안녕하세요. 너무 창피하다. <laughs> 노래 그냥 아무거나 부를게요. 랩도 가능해. 추천곡 받습니다. 이게 개인 방송할 때는 내 지인까지 들어와서 본다고 이게 인지가 안 되는데 라방 키니까 이렇게 아는 사람들이 많이 <laughs> 들어오지? 대충 아무거나 부를게요. 자,
제목으로 곡을 검색합니다.
폴킴 노래로 가겠습니다. 초록빛으로 가겠습니다. 아, 아이씨, 긴장되네. <laughs>
버려진 담배꽁초 흔들리는 처량한 휘청거리는 흰 맥주 뚜껑에 난 또 감상에 젖어 오늘 밤은 뭔가가 왠지 달라서 혼자 있어도 외롭지가 않아서 보고 싶던 친구를 만나 초록빛의 신호등이 밝기만 하다 서 있는 저 사람도 깜빡이고 서 있지만 부딪히는 바람도 평화롭구나. 내 마음이 변해서 더 그런가 해. 흔들리는 바람에 휘날리는 나무도 내 마음을 간지려 예전의 나를 돋는다. 초록빛의 신호등이 밝기만 하다 서 있는 저 사람도 깜빡이고 서 있지만 부딪히는 바람도 평화롭구나. 내 마음이 변해서 더 그런가 해. 흔들리는 바람에 휘날리는 나무도 내 마음을 간지려 예전의 나를 부딪히는 바람도 평화롭구나. 내 마음.
끊겼어요? 배터리가 없어가지고, 예, 잘 되네요. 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<laughs> 너무 창피하다. 일단 이따가 엘씨케이 끝나면은 뭐 트위치 정도는 킬 생각이 있습니다. 나중에 봅시다, 여러분.